예수생명교회 김정곤 목사입니다. 출애굽기를 보면 성막 제작의 과정 속에서 널판과 기둥과 띠 등등 많은 성막 기구들을 조각목으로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조각목이란 사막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나무라고 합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귀한 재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흔하고 보잘것없는 조각목에 금을 씌워서 하나님의 성막 제작을 위해 귀하게 쓰십니다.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세상에 미련한 것들, 약한 것들, 천한 것들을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덧입히시고 성령으로 내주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와 역사를 위하여 쓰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와 역사를 위하여 우리를 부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삶의 곳곳에서 예수의 증인된 삶을 사시게 하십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시다. 보잘것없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